Coming like a Hellcat.
네, 좋습니다. 네, 동료 랭크래. 그 뭐지? 헌랭이 49레벨이라서 역전 키린을 토벌하라는, 네, 퀘스트를 받고 왔습니다. 어? 와, 피봐. 와, 저게 한 번에 죽는 피야? 어딜 봐, 저게 한 번에 죽는 피냐? 잠깐만. 죽인다! 아! 와, 이게 또 맞아? 범위 너무 큰데? 안 돼! 아씨. 잡을 수 있겠는데? 아! 갑자기 거기서 그걸 하냐? 할라 그랬는데. 좀 기다릴걸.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점이 머리라는 밖에 생각이 안 나서 대검이 크잖아요. 그래서 머리만 막 계속 맞췄어요. 또 하나씩 다 찾아야 돼? What the fuck? 쟤 또 여기서 저 있네. 안녕? 오케이. 바로 앞에 있을 줄 몰랐는데. 침착하게. 아까보다 더 안 맞는 것 같은데. 너무 자신만만하고 있나 지금? 아, 지형 자체가 좀 좋은 편이 아닌데 여기가? 와, 뒤에서 날라오네 저거. 잠깐만. 야, 사운드야 깨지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타이밍 자체가 그거였다. 어? 마비 무효야? 오. 아, 좀 돌아다니지 마, 엄마. 아우, 도망갈 때 들어오냐, 그거. 아우, 지형 자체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지형 자체가 썩 좋은 편은 아니에요. 네, 이렇게 뛰어야 돼. 이렇게 뛰어 들어가야 돼. 아, 지형이 일직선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너무 그거다. 아, 이건 너무 뛰었다. 너무 미끄럼틀이라 뛰면서 무빙 시가 조금 애매하네. 도망가냐? 아까 발자국 하나 있었는데 어딨어? 아, 있구나. 오케이. 먹고. 오케이. 일단 그나마 1페이지가 첫 번째 만남을 일단, 네. 아, 저것도 좀 애매한데? 저 맵이 작잖아. 저 지형은. 아, 저 지형은 작은데? 저 지역은 다 좋은데 작아요. 좋다라는 건 아는데, 괜찮다는 건 아는데. 이쪽이면 괜찮다. 아, 이쪽이면 괜찮다. 내가 잘못 생각했다. 어우. 잠깐만, 잠깐만. 어우, 야. 어?
아, 또 먹을 때 그러네. 귀찮은 놈이야, 매우. 아, 다리가 자꾸 너무 쟤한테 좋은 쪽으로 가는데. 저 녀석 너무 좋은 아다리인데. 저런 식으로 게임하면 누가 다 아다리 겁나 좋지. 야, 저런 식으로 게임하네 쟤. 야, 저런 아다리면은 나도 할 수 있겠다. 야, 나도 킬이나 할 수 있겠다. 저 정도 아다리면. 내려와, 내려와. 나. 아, 망했다. 가능이야? 오케이. 브레이크 한번 주고, 한번 빼주고, 두 번, 이렇게 한 번 안 맞았고, 랜덤. 아, 랜덤에 걸렸다. 와, 지랄. <laughs> 아니, 아저씨 뿔 공격 하지 마세요. 나 한 번 더 먹어야겠다. 한 번 크게 하고, 여기서 한 대 때리게 갑니다. 한 번, 그렇지. 랜덤 하나. 여기서 번개, 빠짜, 여기다 찍고, 여기서 뿔 찍기, 번개 한 번 나오시고, 번개 두 번. 일로 보세요. 아, 사진 찍을 수 없었는데 아깝다. 자, 여기서 뛰고 번개 한 번 내려가네? 도망가냐? 도망가는 거요? 바이탈 보니까 살짝 스킵 삘이 왔는데 슬슬 갈 삘인데 반 정도 났거든요 지금? 바이탈 보니까. 아, 이 맵, 여기 좋죠. 여기는 저의 괜찮은 맵 중에 하나입니다. 그나마 좀 덜하고 아까 거기가 제일 베스트긴 하지만 도망가 빼고. 제 마비 면역이잖아 근데. 아, 너무 앞에 있었다. 잠깐만. 아, 저게 맞아? 뭐야? 아, 옆각 못 봤어. Y축 못 봤어. 아, 저게 왜 맞나 했더니 Y축이 걸렸네. 두 번 하고 여기서 빼고 이거 바꾸고 대기 한 번, 두 번 찍고 랜덤. 아, 랜덤. 이 아니, 아, 랜덤 걸렸네. 어디, 어딨어, 어딨어. 지금 먹고 먹고 됐다. 번개 한 번, 두 번. 근데 무빙 잘못 쳤고 먹고 지역 먹고 여기서 한 번. 아! 또 때리려고 그랬더니 저거 저러네. 하고 이렇게.
랜덤 한번 때리고 한 번 더 랜덤. 이쪽으로 오네. 한 번, 오케이, 한 번. 크게 한 번. 아, 그래도 마지막 한 번이거든요. 랜덤 한 번씩 튀어주고. 내려, 아직이야? 한 번 내려 찍고, 여기 한 번 때리고, 여기서 랜덤 한 번, 번개 오는 거, 번개 랜덤, 크게 한 방, 오케이. 크게 한 방, 그러면 그거 두 번, 두 번까지, 오케이. 큰 거 한 번, 그 다음에 앞쪽에 크게 하나, 아, 야, 데미지가 나네, 나? 오. 큰 번개 하나, 아, 약 다 먹고, 번개 큰 거 하나, 번개 한 번 더, 오케이, 타이밍, 큰 거, 이게 안 되고, 도망가주고, 번개 랜덤, 번개 한 번 더 랜덤, 번개 한 번 더 랜덤, 뭐해? 번개 한 번 더 랜덤, 뭐하냐? 가능? 쌌다네. 아, 잘못, 아, 망했는데? 되겠다. 되겠다. 그렇지. 뭐, 던질 거 없냐? 아이씨. 폭탄 있어요. 있죠, 당연히. 폭탄 있지. 거기 아니야. 저 녀석 저 엄청 위로 올라가.
제가 말이 없었죠? 집중하느라고. <laughs> 중얼중얼 중얼중얼 되는 거 여러분들 들었을 거야. 다 패턴 말하는 거였어요. <laughs> 얘를 잡아야 헐랭이 뚫린다길래 네, 한번 좀 빡 집중을 해봤습니다. 이런 RPG류를 제가 거의 한 반 평생 이상을 해왔던 사람이라서 이런 거에 죽으면 조금 그게 있거든요. <laughs> 좀심이 좀 상하기 때문에. 저 맵 모른다니까? <laughs> 저 초보에 앞에 달아놨잖아, 초보라고. 제가 앞에 달아놨잖아요. 예. 아직 맵을 다 못 외웠어, 여기 올라가는 맵을. 와, 야, 니 너무 작은 거 아니냐? 여기서 이렇게. 됐다. 맞는다. 아, 왜 이게 그게 맞아, 엄마! 아, 거리가 살짝 부족했다, 거리 계산. 피해주고 랜덤 번개 큰 거 하나 킵 됐고. 아, 쳐박고. 물약 가져올 거예요, 그냥. 지금 물약도 없는데. 큰 거 하나. 비약 두 개. 비약으로 버텨야겠다, 이제. 번개, 랜덤 번개 하나. 가운데 거 자기 몸. 랜덤 번개, 랜덤 번개, 아이고, 기력 되기. 여기서 하나, 둘, 여기서 큰 번개 하나, 일직선. 그러면은 공격 타이밍인데 번개 다시 확정. 큰 번개 한 번 더, 일자. 한 번 더 공격 타이밍. 도망가네. 앞 점프, 앞에 앞쪽 큰 거 하나, 앞에 큰 거 한 번 더, 자기한테 한 번 찍고, 앞에 큰 거 자기한테 한 번, 박치기, 자기한테 크게 하나.
앞에 큰 거, 앞에 한 번 더 큰 거, 앞에. 아, 랜덤이야? 아, 앞에인 줄 알았는데 랜덤이네? 아! 까비. 야, 앞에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식량. 밥 가능? 네, 물약 채워가려고. 밥 가능. 오케이. 먹어주고, 채워주고, 여기서 경화 하나 쓰고, 귀 하나 쓰고, 들어가서 넣어주고, 오케이. 검은 그거네? 풀이네? 여기에 그 벌레가 있다는 거죠? 어딘지 몰라. 여기 위에 있어? 여기 위엔 없잖아. 아, 그래요? 씨앗도? 오케이, 오케이. 아직 제가 버프 바르는 법을 몰라요. 그냥 있는 거만 써봐가지고. 예, 몰라요. 어딘데? 여긴 없잖아. 저 있는 거야? 저기 있는 거야? 아, 있네? 여기 어디야? 또 자냐? 자면 더 좋은데. 안 자고 있겠지? 콜콜 잠이 오세요? 자식아, 잠이 오냐고. 잠이 그렇게 잘 오세요? 아, 그렇게 잠이 잘 오신다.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아! 조금 거리가 살짝 애매했는데? 여기 너무 멀어. 한 이 정도. 하나, 둘, 아, 안해. 안해, 스바 안해. 이거 누가 이거 하라 그랬어. 안해, 이씨. 안해, 안해, 안해. <laughs> 안해, 안해, 안해. 이거 하나. 오케이. <clears throat> 아까 데미지 400 데미지 정도 들어갔어요. <clears throat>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까 깰 때 400딜 들어가서. 아, 좋아요. 이틀 만에 깼습니다. 고령이라 살짝 버거웠네요. 제가 하면서 주문을 많이 외웠죠? 네, <laughs> 여러분들 그거 아마 기다마 들으시면은 키린의 패턴은 아마 다 어느 정도 숙지하셨, 할 수 있었을 거예요. <laughs> 네, 제 주문을 잘 이렇게 소리 키우고 잘 들으시면은, 예, 키린 패턴 어느 정도 숙지가 될 겁니다. <laughs> 아, 좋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50레벨 뚫었습니다. 여기까지.